그리운 추모공원은 명당의 조건을 두루 갖춘 곳으로 영혼의 안식처로는 전혀 손색이 없는 장소입니다. 먼저 가신 부모님이나 살아생전 가족들에게 효도나 사랑을 다하지 못해 많은 아쉬움이 남는 것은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안타까움일 것입니다. 이러한 유족들의 안타까움을 달래고 가신 분들의 영혼이 평안하고 환히 웃을 수 있는 추모공원이 되도록 진심을 다하고자 합니다. 봄이면 철쭉과 진달래가 서대산과 화합하는 아름다운 곳. 가을이면 구절초가 고인의 혼을 달래며 춤추는 경이로운 곳. 산사의 음악회가 유족과 영가들의 만남을 주선하는 곳. 이곳이 바로 영가들도 유족들도 그리워하는 그리운 추모공원입니다. 아름답고 편안한 시설, 서대산 그리운 추모공원에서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고인을 모시겠습니다.
사계절 아름다운 자연이 있는 곳, 고인을 위한 장사시설, 기독교 전용 추모관, 쾌적한 내부 구조까지.
아름답고 편안한 시설 서대산 그리운 추모공원에서 부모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고인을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서대산 그리운 추모공원.
반갑습니다. 대전시 정무부시장 김인홍입니다. 유명을 달리하신 영령님들 앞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뵈니까 더 숙연해지고 아주 반갑고 그렇습니다.
It's not the same. Crashed the truck, burnt the house down. You set the fire. Some things do remain.
사실 우리 염 회장님이 오늘 3월 3일 날짜를 잡았는데 제가 말씀을 쭉 안 드리다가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묘하게도 제 63번째 기 빠진 날이에요. 날이 이렇게 잡혔네요. 우리 중생들 잘 되시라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운 추모공원 회장 염상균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많은 분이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고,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이 서대산 이 아름다운 명소에 우리 그리운 추모공원이 정말로 전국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점을 오늘로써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운 추모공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부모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고인을 편하게 모시겠습니다.